마치 피부에 한약을 먹이는 느낌? Before after 사진을 한번 남겨볼까요? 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푹 빠져있는 천연 오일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천연 오일을 한 이 년 전에 아는 지인이 여러 병을 이렇게 선물해 주셔서 그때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가을, 겨울에 건조하니까 이렇게 바디로션으로 이렇게 사용하기 시작했다가 지금은 각 오일마다 다양한 효과가 있다는 걸 알고 아주 천연 오일 매니아가 됐습니다. 요즘은 제가 사십 대 후반이다 보니까 피부 탄력이라든지 또 잔주름 이런 노화 예방에 좋다는 비타민씨가 레몬의 이십 배에서 어떤 분은 육십 배까지도 말씀하시더라고요. 비타민이 많이 함유된 로즈잎 오일을 페이셜 오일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기미 잡티에 좋은 오일이 있다는 그런 소문을 듣게 됐습니다. 바로 이 타마누 오일인데요. 여러 진짜 뷰티 유튜버들이 이 타마누 오일로 그 기미가 많이 없어졌다는 그런 간증이 정말 너무 많이 들리는 거예요. 피부가 노화가 되면 기미 잡티를 이렇게 억제해주는 기능이 떨어져서 따로 피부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기미 잡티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슬픈 현상입니다. 제 채널 댓글에도 기미 잡티에 대한 그런 문의사항이 좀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기미 잡티에 좋은 천연팩으로 그 들깨가루 팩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 들깨가루 팩은 아무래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천연 오일로 기미 잡티가 좋아졌다는 그런 정보를 듣고, 아, 이거는 꼭 내가 사용을 해보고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에 띄는 기미 잡티는 없지만 제가 이렇게 불빛을 환하게 켜놓고 자세히 살펴봤더니 옛날에 정말 뭐 잡티 없던 얼굴에 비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기미 잡티 같은 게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기미 잡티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면서 값싼 방법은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챙겨 바르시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 살펴보니까 어떤 햇빛을 제대로 받는 요 광대 부분하고 요쪽 부분에 약간 기미가 조금 더 올라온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외선 차단제 바를 때 요런 얼굴 부분하고 요 목 부분까지 사실 다 발라주는데, 제가 요런 부분, 뭐 요런 부분은 신경을 아무래도 좀 덜 썼던 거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자외선 차단제는 꼼꼼하게 다 발라주시고 요 목 부분, 그리고 햇빛에 노출이 되기 정말 쉬운 요 손 부분에도 잘 발라주시는 게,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 라이프 스타일을 볼 때 밤에 잠을 늦게 자는 것도 기미 잡티 생기는 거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밤 열 시에서 두 시 사이가 피부 재생도 도와주지만 기미 잡티를 억제해주는 작용을 하는 시간이기도 하니까 일찍 주무시는 습관을 가지시는 거가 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타마누 오일의 효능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이 타마누 오일은 호동씨 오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러 동남아시아 나라나 몰디브, 하와이, 타히티 같은 남태평양 지역에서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타마누 나무는 소금기가 있는 그런 토양을 좋아해서 내륙보다는 해안에서 자란 타마누 나무에서 추출한 오일이 품질이 더 좋다고 합니다. 이 타마누 나무는 한 삼십 미터까지 자라는 나무인데요. 일 년에 두 번 꽃을 피우는데 순수한 타마누 오일 이십 리터를 얻기 위해서는 약 네 그루의 타마누 나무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어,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굉장히 귀한 그런 오일이죠. 타마누 오일에는 칼로필린산이라는 그런 독특한 지방산과 칼로필로라이드, 락톤, 쿠머린이라는 항염 작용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손상된 피부를 재생시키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원주민들은 그 타마누 오일의 그 놀라운 치유력 때문에 이 타마누 오일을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이 타마누 나무 가지에 어, 신이 깃들여 있다고 믿었다고 해요. 열대의 뜨거운 태양, 강한 그 바닷바람으로부터 어, 손상된 피부를 치유하는데 이 타마누 오일을 오랜 시간 동안 조상 대대로 사용하였기 때문에 놀라운 치유력을 가진 이 타마누 오일에 대한 믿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 귀한 타마누 오일은 천구백 년도에 서양 세계에 알려지게 됩니다. 메리 슈잔이라는 프랑스 수녀가 이 타마누 오일을 이용해서 신경염 환자들의 통증을 완화시켰다는 그런 이야기가 널리 퍼지면서 이 타마누 오일의 효능이 알려지게 됐는데요. 프랑스 의학 문헌들을 보면 여러 심각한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데 이 타마누 오일을 사용한 사례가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삼십 년대에 파리 성 루이 병원에서 다리에 괴사가 있는 환자가 입원을 했는데요. 환자의 증상이 너무 심각해서 다리를 절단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었대요. 그런데 타마누 오일을 바를 붕대를 시도한 결과 그 효과가 있어서 그 다리를 절단하지 않아도 됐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에도 타마누 오일에 대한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타마누 오일은 바디 오일, 페이셜 오일, 또 두피 마사지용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색소 침착된 부위, 여드름 자국 이렇게 남은 그런 부분에 사용하면 아주 좋다고 해요. 또 이 타마누 오일을 좀 장기적으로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을 하시면은 기미 없애는데 이렇게 큰 도움이 된다는 어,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요 타마누 오일을 좀 꾸준히 사용해서 이 기미 잡티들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before after 이런 사진을 남기는 그런 거를 잘 못하긴 하는데 꾸준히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before after 사진을 한번 남겨볼까요? 저는 요 아이허브에서 요 아우라 카시아 타마누 오일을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어, 요 제품은 제가 베트남 제품인 걸로 알고 있고요. 미국에서 그 유기농 인증을 받은 그런 제품으로 알려져서 잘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어, 한국에 계신 분들도 동남아시아 여행 가셔서 이렇게 사오시는 분들도 많고, 사실 요 타마누 오일이 마다가스카르산이 참 좋다고 해요. 마다가스카르에서 재배되고 또 독일에서 필터링 작업을 거쳐서 한국에서 제조된 트리씨라는 그런 브랜드가 참 좋다고 합니다. 승무원이 잘 바르는 그런 오일로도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가품이 있을 정도로 되게 인기가 많나 봐요. 제가 정품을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를 요 더보기란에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드몰이라는 사이트에서도 요 타마누 오일을 구입하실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짙은 녹색이죠. 그리고 요 제형은 이렇게 묽지도 않고 뭐 끈적거리지도 않고 흡수는 잘 되는 그런 제형입니다. 진한 색깔일수록 품질이 좋다고 해요. 음, 냄새는 또 요게 냄새를 좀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한약 냄새? 쑥 냄새? 비슷한 냄새가 나거든요. 나이가 드니까 그런지 냄새도 좋더라고요. 마치 피부에 한약을 먹이는 느낌이랄까요? 근데 요 타마누 오일이 그 코메도제닉 지수, 그 모공을 막을 수 있는 지수가 한 이 정도예요. 제로인 아르간 오일이나 hemp seed 오일, grape seed 오일 또는 일인 rosehip 오일보다는 조금 그 지수가 있습니다. 로션이나 에센스에 섞어서 바르셔도 되고요. 혹시 모공을 막는 거가 이제 염려되시는 분들은 얼굴 전체를 이렇게 바르시는 것보다는 타마누 오일을 살짝 찍어서 기미나 잡티가 있는 그런 국소적인 부분에 이렇게 발라서 흡수를 시켜주시는 것을 저는 이렇게 권해드립니다. 피지선 걱정 없는 이런 목 부분이라든지, 제가 이렇게 손도 살펴보니까 손 부분에도 약간 기미라든지 잡티가 이제 생기더라고요. 물론 자외선 차단제도 잘 발라주시고 요런 타마누 오일을 잘 발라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기미 잡티는 진짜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두 번에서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삼 개월 이상은 꾸준히 발라주셔서 있는 기미 잡티도 좀 이렇게 흐려주시고 또 새로 나올 기미 잡티를 예방하는 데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타마누 오일의 보존 기간은 일 년입니다. 부지런히 사용을 하시면 좋겠어요. 세상은 넓고 피부에 좋은 거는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남태평양, 저는 뭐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그 남태평양 원주민들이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여겼다는 타마누 오일을 저희는 뭐 만 원, 이만 원대에 손쉽게 요새는 구해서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요 타마누 오일로 기미 잡티 잡으셔서 더 자신 있는 피부, 거울 보면서 슬픈 게 좀 줄어드는 그런 피부 모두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그 종 모양 알람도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바이.